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사는 동안 생존 경쟁하며 삽니다. 그러면서 생로병사와 희노애락을 겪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삶을 운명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누구인가, 무엇을 위해 사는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갖습니다. 그러나 이런 질문에 답을 찾지 못한 채 한 인생을 마감합니다. 당 세대가 이렇게 살고 다음 세대도 선대가 찾지 못한 답을 찾다, 그렇게 마감합니다. 지금도 많은 지식인들이 참다운 인생, 행복한 인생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수년 동안 연구하고 찾아 결론 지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째, 모든 것이 헛되다. 전도서 일 장 이 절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삼 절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구 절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십일 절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합니다. 사람이 많은 일을 하고 큰 업적을 세웠더라도 한 조각의 역사뿐이며 그것조차도 영원히 흐르는 시간 속에서 기억됨이 없다 합니다. 둘째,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다. 사람이 인생을 지혜 있고 영리하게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여 살아보나 역시 번뇌만 생길 뿐 헛됩니다. 전도서 일 장 십이 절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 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십팔 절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합니다. 셋째, 재물과 부요와 존귀도 헛되다. 전도서 오 장 십 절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십오 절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합니다. 넷째, 육신은 만족해도 영혼은 만족하지 못한다. 사람은 영혼과 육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신적으로 아무리 만족해도 영혼이 만족하지 못하면 행복을 느끼지 못합니다. 전도서 육 장 삼 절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합니다.
다섯째, 영혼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만족할 수 있다. 전도서 구 장 일 절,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십이 장 십삼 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합니다. 여섯째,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모든 사람은 죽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을 계수하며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이러한 인생을 사는 것은 첫째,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고, 둘째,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라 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하였을 때만 만족함을 가지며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 즉 인류는 죄 안에서 태어나 죄를 지으면서 살고 있고 생존 경쟁과 적자 생존의 고통과 수고와 애씀으로 행복을 찾으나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을 위해 인류의 구주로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셨습니다. 첫째 구주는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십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합니다. 둘째, 구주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하게 하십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합니다. 셋째, 구주는 하나님과 사람의 대적자 사탄 마귀를 이기게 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에 예수께서 사탄 마귀의 유익을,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탄 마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는 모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넷째, 구주는 믿는 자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과 악한 것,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몸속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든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의 권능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합니다. 다섯째, 구주는 믿는 자에게 평안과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하시며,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합니다. 여섯째, 구주는 믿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며 인도 보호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내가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이십사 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빛으로 모든 믿는 자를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하나님이 절망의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을 위해 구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 자기 몸을 죽음에 내어주시고 다시 살아나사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셔 모든 믿는 자와 함께 하시며 이 땅에 사는 동안 권능을 보여주시고 믿는 자들에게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생존 경쟁과 적자 생존의 세상에서 믿는 자들의 힘과 능력이며 반석이요 요새며 환난 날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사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승리하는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오늘 우리가 사는 인생의 참 모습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인생을 위해 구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더욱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확신하게 하시고 우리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을 찬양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